서용의 뭐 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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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비.
안녕하세요. 뽈리TV 서형욱입니다. 오늘은 손흥민 리포트 전해드릴 텐데 혹시 아직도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칠만 고지가 바로 눈앞이에요. 토트넘 훈련장에 복귀한 손흥민, 많은 사람들이 반가워했습니다. 영국도 자가격리를 권고하고 있기 때문에 현지 팬들도 온라인으로만 축하 세례를 보냈는데요. 뭐 러블리하다는 등, 뷰티풀하다는 등, 갓흥민이다, 뭐 the king is back, 정말 다양한 표현으로 손흥민의 훈련 복귀를 온라인에서 환영하는 분위기를 감지할 수가 있었습니다. 군사 훈련 마치고 머리 짧게 자른 손흥민 선수. 일단 지금은 소그룹 훈련 중인데요. 아마 곧 EPL 방침이 바뀌게 되면 팀 전체 훈련, 뭐 연습 경기 같은 것도 진행이 될 수 있겠죠. 아직까지는 뭐 십일 대 십일 뭐 이런 어 좀 대규모 훈련은 하질 못하고 있는 프리미어리그 상황입니다. 그러는 동안에도 현지에서는 손흥민에 관한 극찬의 기사들이 릴레이를 이루고 있는데요. 뭐 끊이지 않습니다. 우리끼리 우쭈쭈 하는 것이 아니라 현지발로 나온 국뽕 뉴스, 오늘도 차근차근 하나씩 전해드릴게요. 첫 번째 소식은, 와, 이거 정말 대단합니다. 손흥민이 현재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플레이어로 꼽히는 선수죠. 케빈 데브라이너, 네, 한국 이름도 있죠. 김덕배라고. 어, 이 김덕배와 동급이라는 평가를 받았다는 소식입니다. 이게 뭔 말이냐, 제가 차근차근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러분, 그 FIFA 게임 아시죠? 영국에서 발매된 FIFA 이십, FIFA 이십 버전을 분석한 현지 기사에 나온 내용인데요. 이 FIFA 게임이 선수들마다 각각 스물아홉 개의 능력치가 이제 설정이 됩니다. 스피드, 뭐 패스, 스태미너, 위치 선정, 골 결정력, 뭐 헤딩 등등등 어, 백 점 만점으로 능력치가 설정이 되는데, 여기서 손흥민 선수가 한 가지 능력에서 프리미어리그 최고치의 점수를 받았습니다. 어떤 능력인지 한번 맞춰보세요. 스피드? 아니고요. 결정력? 아니고요. 물론 능력들도 뛰어납니다만 손흥민이 프리미어리그 모든 선수들 가운데에서 최고점을 받은 능력치, 바로 롱 샷, 그러니까 중거리 슈팅 능력입니다. 손흥민이 여기서 롱 샷 구십 점을 받았어요. 리그 최고점을 기록을 했는데 맨시티의 에이스죠. 케빈 더브라이너와 동률 일 위입니다. 대단하죠. 아, 뭐 손흥민 선수 중거리 슈팅 능력, 손흥민의 슈팅력은 뭐 대한민국 역대 최고 중 한 명이라고 제가 뭐 매번 말씀드립니다만 프리미어리그에서도 유럽에서도 인정을 받고 있다는 거죠. 참고로 더브라이너는 모두 다섯 개 분야에서 프리미어리그 최고점을 받은 선수입니다. 롱패스, 숏패스, 롱슛, 뭐 슈팅 파워, 시야, 뭐 대단하죠. 이런 현재 최고의 선수와 비록 한 분야이긴 합니다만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한 분야 리그 최강으로 인정받았다는 사실, 정말 뭐 놀랍지 않나요? <laughs> 이제 뭐 이게 뭐 전에 우리가 들었던 많은 뉴스들이 없이 뜬금없이 띵 나왔다면 와, 완전히 국뽕이 여기까지 머리끝까지 차오를 것 같은데, 이제 우리도 손흥민 선수에 대한 현지의 높은 평가에 대해서 어느 정도 좀 면역이 된 게 아닌가. 아, 굉장히 뭐 뿌듯하네요. 네.
자, 이처럼 프리미어리그 최고 중 한 명으로 평가받는 손흥민, 몸값도 당연히 최고 수준 아니겠습니까? 몸값 전문 사이트죠. 트랜스퍼 마르크트가 코로나 시대에 접어들어 선수들의 몸값을 재산정했는데 대부분의 선수들 몸값이 조금 낮아졌어요. 전체 이적 시장이 조금 전체 파이가 작아졌다고 봤기 때문에. 하지만 손흥민 선수의 순위는 여전합니다. 아시아 선수들 가운데 압도적 일 위 자리를 지켰습니다. 이 자료에 따르면은 손흥민의 예상 이적료가 육천사백만 유로입니다. 무려 팔백칠십억 원 정도로 평가가 됐는데요. 아시아 선수 중에 이 위가 일본의 나카지마 쇼야라고 포르투갈 명문 포르투에서 등번호 십 번 달고 뛰는 선수인데 이 선수보다도 무려 네 배나 많은 액수입니다. 뭐 참고로 나카지마는 포르투갈에서 잘 하다가 카타르 갔다가 돌아온 선수인데요. 포르투갈 리그로 올 시즌 리그 열여섯 경기 뭐 영 골 일 도움. 네, 뭐 될 게 아니네요. <laughs> 네. 한국 선수 중에는 이강인이 백팔십오억 원으로 공동 사 위, 황희찬이 백삼십오억 원으로 공동 칠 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재밌는 건 이 탑 텐 가운데 일본 선수가 무려 다섯 명입니다. 절반이죠. 어, 이 다섯 명의 몸값을 모두 합쳐도 그런데 손흥민 한 명보다 적습니다. 이 위 나카지마 쇼야, 사 위 쿠보 다케후사, 어, 도미야스 다케히로, 어, 볼로냐에서 뛰는 수비수죠. 네, 칠 위 미나미노 다쿠미, 구 위 프랑크푸르트의 가마다 다이치. 죄다, 어, 나름 유럽에서 좋은 활약을 펼치고 있는 선수들인데 손흥민과는 거리가 멀어도 너무 먼 그런 지점이 있는 겁니다. 참고로 탑 텐에 든 한국 선수 세 명의 예상 이적료를 모두 합치면은 천이백억 원 정도인데요. 와, 일본 선수 다섯 명 합친 금액보다 일 점 오 배가 높습니다. 일본은 다섯 명, 우리는 세 명인데 우리가 일 점 오 배가 높다는 거. 어, 이런 거에서 어깨 으쓱하면 좀 유치한가요? 음, 뭐 좋습니다. 그래도 뭐, 예, 그냥 제가 유치한 사람 하죠 뭐. <laughs> 네. 참고로 탑 텐 중에서 한일을 제외하면은 삼 위에 이란의 아즈문, 제니트 소속이죠. 십 위에 중국의 우레이, 스페인 에스파뇰에 있는 이 두 선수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아, 여기 한 가지 소식이 더 있습니다. 다름 아니라 토트넘 팬들이 또 한 번 손흥민을 최고로 쳐준 건데요. 이번에는 비교 대상이 좀 묵직합니다. 다름 아닌 가레스 베일과의 비교에서 손흥민이 높은 평가를 받은 거예요. 어, 토트넘의 다니엘 레비 회장이 부임한 뒤에 영입한 어, 수많은 선수들 가운데 누가 최고냐, 뭐 이런 설문이 진행이 된 거죠. 레비 회장이 토트넘 회장 자리에 앉은 게 이천일 년이니까요. 어, 앨런 슈거 이어서 회장이 됐으니까 굉장히 좀 오래됐죠. 요즘처럼 이적 시장에 적극적으로 개입하기 시작한 것은 그리 오래된 일이 아니기는 합니다만, 아무튼 뭐 그 긴 시간 동안 레비 회장이 얼마나 많은 선수를 영입했겠습니까? 그 중에서 최고를 뽑으라고 하는데 여기 최종 후보로 베일하고 손흥민 두 명만 올라간 거예요. 이것만 해도 사실 어마어마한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 두 선수를 놓고 트랜스퍼 탑원이라는 곳에서 어, 투표를 진행을 했습니다. 여기에서 승리자는 바로 베일이 아닌 손흥민입니다. 전체 투표자의 육십사 퍼센트, 거의 뭐 삼분의 이가 손흥민한테 표를 던졌어요.
여러분, 이 가레스 베일이 어떤 선수입니까? 세계 축구 이적료 사상 처음으로 일억 유로를 넘긴 선수입니다. 토트넘에서 육 년 뛰고 이천십삼 년 레알 마드리드 갈 때 그야말로 월클이 돼서 떠난 선수죠. 베일이 사우스햄튼에서 토트넘으로 올 때 이적료가 천만 파운드가 안 됐습니다. 정말 토트넘의 역대급 영입이라고 할 만하죠. 천만 파운드로 데리고 왔는데 일억 유로 넘게 받고 어, 보냈으니까요. 또 그동안 성장도 엄청나게 했고, 그렇기 때문에 그 레비 회장이 영입한 정말 수많은, 레비 회장 임기에 영입한 수많은 선수 가운데서 정말 탑이라고 볼 수 있는 선수인 거죠. 뭐 지금도 월클 중에 한 명입니다만, 아, 참. 그런데 바로 그 가레스 베일보다도 손흥민 선수가 더 좋은 영입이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 아닙니까? 이게 그러니까 제가 이 소식을 전하면서도 좀 어안이 벙벙해. 아니, 가레스 베일보다 토트넘에서 손흥민 영입이 더 대단했다고? 예. 그게 아무래도 가레스 베일은 토트넘에서 월클급 활약을 했던 게 한 두 시즌, 한 시즌 반 정도밖에 안 되고 바로 떠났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아마 그 차이가 아닌가. 손흥민 선수는 벌써 지금, 어, 두 시즌째, 어, 어, 이, 이 년 전에도 물론 좋은 활약했습니다만 지난 시즌부터 올해로 넘어오면서 정말 월클급 활약들을 계속 하고 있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아마 또 현재 뛰고 있는 선수이기도 해서 좋은 평가를 받는 것이 아닌가 싶은데, 아무튼 뭐 이러한 팬들의 반응을 보면 왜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의 애정이 큰지 또 안 떠나고 싶어 하는지, 어, 좀 이해가 가긴 합니다. 물론 저는 이번 여름에 더 큰 팀으로 옮겨서 우승 트로피도 손에 쥐고 막 이게 좀 돈도 많이 벌고 뭐 이런, 음, 길로 갔으면 하는 마음이 들긴 하는데, 거의 매일 지금도 손흥민 관련 새로운 뉴스가 막 쏟아지고 있는 걸 보면 참 이 놀라운 생각이 들어요. 얼마 전에 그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에스엔에스에서 박지성만큼 과소평가된 선수 있으면 이름 대박 뭐 이런, 어, 트윗을 올려가지고 굉장히 화제를 모은 적이 있는데, 손흥민 선수는 자신의 활약한 만큼 현지에서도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는 것 같아서 굉장히 좀 뿌듯하고 여전히 좀, 음, 놀라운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오늘도 이렇게 여러 소식 좀 전해드렸는데, 어, 덕분에 또 <laughs> 손뽕 가득한 그런 <laughs> 방송이 되고 말았네요. 아, 뭐 이거 참. 그래도 기분 좋은 뉴스니까 뭐 손뽕이다 뭐 국뽕이다 <laughs> 소리 듣는다 해도 어쩔 수 없습니다. 이게 뭐 저희가 만들어서 뭐 과장해서 지어내는 게 아니라 현지에서 이렇게 퍼뜨려주는 소식들을 그대로 전하는 것이기 때문에 거듭 말씀드립니다만은, 음, 영국 현지에서 이러는데 뭐 어쩌라고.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뽈리TV 서형욱이었고요. 다음에 또 손흥민 선수 소식 들고 돌아올 테니까 바로바로 그때 보시기 위해서 구독과 알림 설정 오늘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하루하루 건강하게 보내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